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궁금해 하세요. 흰머리를 심으면 혹시 검은 머리로 바뀌는가? 그거 얼마나 좋겠어요?
얼마나 좋은 유하.
뾰하.
네, 안녕하세요. 쀼티비 MC 가희.
네, 안녕하세요. 학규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중노년 모발이식인데요.
네.
원장님 생각하시기에 중노년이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될까요?
나도 그걸 좀 가희 씨한테 묻고 싶었는데 40대는 아닐 거 아니에요, 그죠?
50대 이상?
그렇죠? 제 생각하고 맞는데 50대 이상의 그 환자분들이 특히 남자에 국한돼 가지고 모발 이식을 하는 경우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중노년 모발이식에 뭐 케이스가 따로 있을까요?
케이스는 이제 뭐 연령 따라서 좀 다른 건데 모발의 탈모의 진행이 좀 심하게 많이 된 경우가 중노년층에 좀 많죠.
그렇겠죠.
그래서 많은 모발이 필요한 수술이 대부분의 중노년 모발 이식이 되겠습니다.
대량 모발이식이 필요한 케이스?
네, 대량이 필요한 경우가 대부분이죠.
대부분?
젊으신 분들의 모발 이식보다는 좀 모수가 많이 필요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약간 모량의 굵기나 그런 부분에 있어서 차이가 있나요?
네, 차이가 많습니다.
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정말 그 굵은 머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중노년분이시거든요. 왜냐하면 볼륨이 많아가지고 많은 부분을 커버해야 돼서 얇은 머리보단 굵은 머리가 굉장히 유용해요.
그렇죠.
예를 들면 굵은 머리 한 3개, 4개 심는 게 얇은 머리 10개 심는 것과 비슷한 효과를 나타내죠.
<gasps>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요?
그렇죠. 우리는 중노년층은 요 살이 안 보이게 하는 게 포인트일 텐데, 그러면 굵은 머리가 가는 머리에 비해서 굉장히 효과적으로 결과를 나타나게 할 수가 있습니다.
네네네네. 네. 그럼 흰머리도 모발이식 가능한가요?
어떨 것 같아요?
저는 될 거는 같아요.
만약에 뒤에 흰머리를 이렇게 있는데 이게 반이다, 반이 흰머리다, 그리고 반이 검은 머리다, 무조건 심죠.
네. 네.
네, 무조건 심고 염색해야죠.
오. 아, 염색을 하면 되는 거죠?
예, 염색하면 돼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궁금해 하세요. 흰머리를 심으면 혹시 검은 머리로 바뀌는가? 그거 얼마나 좋겠어요?
얼마나 좋은, 생각만 해도.
그런데 그렇지 않죠. 흰머리를 심으면 희게 나고, 흰머리 있으면 흰머리를 다 심는다, 그리고 염색한다, 그러면 돼요.
오. 자, 그러면 중노년 분들도 절개와 비절개 모든 방법으로 모발이식 가능한 거죠?
절개나 비절개를 다 당연히 할 수가 있는데 대부분의 경우는 이 두 가지를 같이 하는 경우가 상당히 좋은 경우가 많이 있죠.
혼용으로?
네, 혼용으로. 우리가 그때 혼용 공부 많이 했죠.
네.
그래서 우리는 뒤에서 머리를 얻을 수 있을 만큼 많이 얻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 환자분들이 또 같이 하는 걸 여러 가지로 부담스러울 수가 있거든요.
그럴 수도 있죠.
둘 중에 하나를 하고 모자르면 나 그럼 1년 뒤에 한번 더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
2차로?
2차로.
오.
그렇죠. 요게 이제 1차로 다 끝내겠다 그러면 혼용을 하면 되고, 아, 나 좀 결과를 봤다가 1년 뒤에 하겠다 그러면 중노년층의 모발 이식도 1년 뒤에 하시면 됩니다.
자, 원장님이 생각하시기에 중노년 모발이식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내 외모를 좋게 만들겠다는 생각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머리가 그 젊음에 있어서 차지하는 거는 나이가 들수록 커지지 않겠어요?
커져요? <laughs>
그 70대 분이 머리를 빡빡하게 심으면 적어도 10년, 20년은 젊어 보일 거고, 50대 분이 머리가 이렇게 돼 있으면은 70대처럼 보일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러면 자기 나이를 찾아가는 거기 때문에 역시 가장 중요한 거는 자기의 바디 이미지를 생각하고 이걸 젊게 만들겠다는 생각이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요즘에 연세들이 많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기 때문에 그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의료기술도 많이 좋아졌고 모발이식도 마찬가지죠.
네.
젊은 사람에 비해 가지고 위험성이 거의 비슷하게 없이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많이 심을 수 있는 여건이 되면 가장 좋습니다. 근데 의사들의 입장에서 볼 때 가장 중요한 건 심을 수 있는 머리가 10개라도 더 있으면 좋아요. 대부분 다 많으면 좋으니까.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이 헤어라인을 잘 만드는 거거든요.
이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예, 이 헤어라인이 없이 완전히 없는 것과 있는 거는 거기서 한 10년 차이는 분명히 날 수 있기 때문에, 머리가 만약에 뒷머리가 좀 부족하다 그러면 앞부터 뒤까지 빽빽하게 할 생각을 어차피 못 하시고 듬성듬성 심느니 앞에를 좀 더 빽빽하게 하고 뒤를 밀도를 적게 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쵸.
가능, 오케이.
가능? 오케이. 그러면 힘든 케이스도 있을 것 같아요.
네.
힘든 케이스는 어떤 케이스인가요?
젊은이들하고 가장 큰 차이점은 몸이 건강할 수 있지만 대부분 다 병을 조금씩이라도 가지고 있는데, 근데 뭐 심장이 굉장히 뭐 안 좋아서 협심증이 아주 심하다든지, 아니면 천식이 너무나 심하다든지, 당뇨가 컨트롤이 안 된다든지 이러면 염증이 좀 생길 수 있으니까 기저질환에 아주 심한 경우에는 좀 어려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뒷머리의 상태입니다.
네. 오. 뒷머리 상태?
예, 뒷머리 상태가 앞머리만큼 없으신 분들이 있잖아요.
많죠. 많을 수도 있죠.
꽤 있어요. 그런 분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이거 있는 걸 다 해도 한 3,000개, 2,000개밖에 안 나올 머리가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 어떻게 이제 얘기를 하죠.
네.
환자분한테 뒷머리가 워낙 없습니다. 이건 이제 사실은 모발이식이 좀 불가능할 수 있는데 2,000개, 3,000개라도 어떻게 좀 해볼까요? 그러면 대부분 다 한다 그러시죠.
헉, 그러세요?
예, 대부분 다 하죠.
오.
기저질환이 있거나 머리카락이 너무 없으면 수술하기가 좀 상당히 어렵겠지만, 중노년층에서는 언제나 최선이 아니면 차선이 되는 길이 언제나 많아요. 그래서 그걸 찾아가지고 환자분과 잘 얘기해서 본인의 바디 이미지를 만들어서 그래도 젊게 만들고 싶으면 하자고 저희가 권유를 하죠.
네, 오늘 원장님과 중노년 모발이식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네.
저뿐만 아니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근데.
네, 많이 계시고 대부분은 이제 중노년 분들이 어떻게 보면 젊으신 분들에 비해서 모발이식의 필요성이 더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쵸?
그래서 용기를 내시고 하면 충분히 좋은 외모를 가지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쵸. 네, 오늘 원장님과 함께 너무 좋은 유용한 정보 이야기 나눠봤고요.
네. 네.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